오늘 새 언약을 하나님께서 무엇 때문에 세워주셨다 하는 이 문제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신 내용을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사십 절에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영한 언약을 그들에게 어떻게 했습니까? 세웠다 하고요. 그 영원한 언약을 세우신 목적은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겠다는 뜻을 가지고 영원한 언약 안에 세워놓으셨습니다. 그 영원한 언약을 예레미야 삼십일 장에서는 새 언약이라 하셨고, 새 언약을 그들의 속에 두겠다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. 하나님이 우리를 택했습니다. 예. 시편 백삼십이 편 보면 어디를 택하셨다고요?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거기다가 정해놓으셨다고 했습니다. 이는 나의 영원히 거처할 곳이다. 거기 거하는 백성이 죄 사함을 받게 될 것이고 거기 거하는 백성들이 영생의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말이에요. 여러분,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이 이유 때문에 우리는 세상과 다릅니다. 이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높은 학문을 가지고 있고 또 많은 어떤 재물을 소유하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보다 더 나은 위치에는 결단코 있지 못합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늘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선택하신다고 하셨고, 그런 백성들은 이 세상의 것에 너무 빠지지 말라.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 시온의 백성들은 이 땅의 것보다는 하늘의 것에 자꾸 더 큰 소망을 두고 천국으로 향할 수 있는 그런 선한 믿음과 선한 마음을 가지라는 이와 같은 그 가르침이 계시지 않습니까? 사십일 절의 말씀 봅니다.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정령이 나의 마음과 정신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하고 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시온의 자녀들을 이곳저곳 이 땅에 하나하나씩 지금 심고 계십니다. 아시아도 아프리카도 대한민국도 일본도 다 이렇게 전 세계 다 세우시고 하나님께 복받는 사람들의 어떤 본보기로서 우리들을 전부 세워놓으셨기 때문에 세상이 이렇다 저렇다 해서 우리가 세상을 배우면 안 됩니다. 그들이 우리를 배우고 그들의 어떤 삶의 지표를 천국으로 둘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꼭 되셔야 되겠습니다. 하나님께서 떠나지 않는 사람, 이 사람들은 정말 참 축복된 사람들입니다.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함께 계시니 아브라함이 날로 달로 창성해 가더라.
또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니 다윗이 날로 달로 그 힘이 강성하여 가더라. 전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들은 좀 특별한 사람들입니다. 야곱에게 대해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하나님께서 야곱이 하는 모든 일에 뭘 주었다고요? 복을 주셔서 그 외삼촌 라반의 집에 있을 때 라반의 재산이 엄청나게 또 일어나게 하시는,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들은 전부 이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겉보기에는 함께하는 사람이나 함께하지 않는 사람이나 다 똑같아 보입니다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이제 머지않은 시간 속에 여러분도 저도 하늘의 영원한 세계를 이제 영접하게 됩니다. 영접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다스리는 왕의 어떤 그 자리에 세우시겠다고 했겠냐 이겁니다. 항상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들입니다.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위치에 여러분이 계시고 제가 있다는 것이 이게 알고 보면 복 중에 가장 큰 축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 우리는 물질적인 어떤 세계 속에 갇혀서 우리의 안목을 좁힐 것이 아니라 좀 벗어나서 장차 우리가 갈 영원한 영의 세계로 눈을 한번 떠보십시오. 그 영광은 땅의 것과 참으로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렇게 눈을 뜨고 보면 이 지구는 뭐와 같다고요? 통에 작은 물방울 하나요. 저울에 붙어있는 적은 티끌 하나입니다. 그곳에서 부러워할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? 오늘 이 순간부터라도 그런 자부심과 영적인 어떤 선민으로서의 그 경지를 우리가 잃어버려서는 결단코 안 되겠습니다.